이방인인데 그 집에 지금 사도 베드로와 복음 전하는 예루살렘 성도들 몇 명이 같이 온 겁니다.
In progress.
그런데 할례받지 않는 이 이방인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부어짐을 보고 하나님을 또 찬양함을 듣고 또 방언 말함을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되 이 베드로가 보니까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시니까 47절에 한 말처럼 물로 세례를 베풀미 마땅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세례 베풀어주고 그 집에 며칠 더 머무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자, 10장 전체를 갖다가 우리가 읽지를 않았습니다만은 유추해 볼 때에 이 불신자였던 특히나 이방인이었던 이 고넬료 가정에 이 복음의 문이 활짝 열려서 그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불신자 입장에서 이방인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큰 사건이지만은 예루살렘 교회 측면에서 볼 때는 이게 난리입니다. 난리. 왜 이게 난리냐? 큰 사건이라 볼 수 있지만 이게 왜 난리냐? 그들이 가진, 유대인들이 가진, 바리새인들이 가진 근본 사상이 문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 입장에서 볼 때는 특히나 바리새인들이나 유대민족 지도자들 입장에서 볼 때는 이방인들은 구원받을 수 없거든요. 그런 착각 속에 살아가는 인물들이지요. 그런데 이 초대교회도 참 거기에서 개종한, 이 유대교에서 개종한, 유대교에서 하나님 믿고 돌아온 그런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그 근본적인 그런 각인되어졌던 것들이 어릴 때부터 많은 어른들로부터 내려오는 이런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그 사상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교인들이 많이 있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초대교회 전체적으로 볼 때에 이 유대 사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일을 가지고서 여기는 사도행전 10장이지만은 사도행전 11장 1절에서 18절에 보면은 예루살렘 교회가 발칵 뒤집어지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본문을 보면은 복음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곳에는 반드시 뭐가 일어났다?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일어났다. 그냥 그 역사 한번 일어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시공간 초월의 역사로 말미암아서 미래에 일어날 많은 하나님이 일으킬 만한 그런 사건들이 준비되는 그런 시간임을 우리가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 이 이방인 중에서도 로마 사람이 로마 백부장인 이 고넬료가 회개하는 사건을 통해서 나중에는 무슨 일까지 연결이 되어지겠습니까? 로마 복음화. 이렇게까지 연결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중요하게 볼 부분들이 오늘 이 본문 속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만 주의 천사가 고넬료에게, 그러면서 환상 중에 베드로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장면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고넬료의 집에서 예배 드리는데 45절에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랬다. 누가 말입니까? 베드로와 같이 온 할례받은 신자들이.
놀랬다. 성령의 역사가 온 집에 가득했거든. 그러니까 거기에서 방언의 역사, 하나님 높임을 받는 찬양의 역사, 이런 역사들이 막 일어난 것. 이게 바로 시공간 초월의 역사 아니겠습니까? 이런 역사가 일어날 줄 몰랐거든요. 일어날 줄 몰랐는데 그 자리에 일어났거든요. 자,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도대체 뭘 갖다가 확인하고 볼 수 있느냐? 복음 가진 자의 기도. 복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기도는 우리의 인격이나 우리의 성품이나 우리의 많은 성격과 상관없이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어떻게 일어나냐? 언약 붙잡고 기도하고 있는 그 시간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했는데, 그런데 그 언약 붙잡고 기도했는데 마가다락방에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일어났지요. 그거와 똑같이 복음 가진 성도가 베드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에 나타나는 인물 세 인물이 있는데 피장 시몬, 또 복음은 잘 모르지만은 종교 생활하고 있었던 이 고넬료, 이 사람이 기도를 갖다가 하고 있었는데 고넬료 집에 성령이 임했고 베드로에게는 읽지 않았습니다만 앞부분에 보니까 43절 앞부분에 보니까 환상 중에 베드로에게 보였다 그래요. 그러면서 이 고넬료에게 주의 천사가 말하라 했거든요. 어디 어디 어디를 찾아가라. 그렇게 얘기를 했죠. 이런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날 수 있겠냐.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그 시간에 베드로에게, 고넬료에게, 피장 시몬에게 이런 일들이 벌어졌고 이런 영적인 역사들, 소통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기도하는 시간. 그렇죠? 기도하는 시간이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잘 모를 수 있지만 기도하는 시간에 우리의 산업 현장, 우리의 자녀들의 모든 학업 현장, 모든 곳에 전부 연결되어져서 세계복음화로 연결되어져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 말을 갖다가 듣고서 흔들리거나 갈등하거나 위협을 갖다가 느끼거나 이래 할 필요가 없죠. 하나님의 말씀, 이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에는 무슨 일이 벌어지냐. 시공간 초월의 역사. 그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그 시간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베드로, 고넬료, 피장 시몬, 이런 중직자, 이 피장 시몬의 기도까지 합해져서 소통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다. 근데 대부분, 대부분, 대부분 이걸 갖다가 안 믿습니다. 대부분 딴 거 합니다. 딴 생각합니다. 세상적인 거 찾습니다. 영적인 거 잘 찾지 않습니다. 영적인 게 부분적인 거 잘 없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많은 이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교역자들이 정말로 실제 현장 찾아가면 하나님 역사를 갖다 볼 수 있는데, 근데 그렇게 안 간다라는 거죠. 이러고 있는 동안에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났던 고넬료와 같이 이런 새신자들이 영적으로 갈급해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가 눈 못 뜨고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금만 기도하면 됩니다. 언약 붙잡고 조금만 기도하면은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분명히 벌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복음 가진 우리라면은 5분만 기도해도 아침, 밤에 마무리하는 시간 5분만 기도해도, 그렇죠? 이 목사님은 5분만 기도, 5분만 진짜 언약 붙잡고 기도해도 분명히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 그래서 시편 5편 3절에는 아침에 다윗이 그랬거든요. 아침에 내 기도를 들으시리니. 밤에는 어떻습니까? 시편 17편 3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밤에 나를 통촉하시나이다. 통촉하시나이다. 밤에 내 기도를 갖다가 듣는다는 얘기죠. 밤에 내 기도를 듣고 응답하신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세 사람의 기도가 일어나니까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벌어지는 이 사건이 벌어지는데 이게 세계복음화로 연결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놓고 볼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 가지 분명한 응답을 갖다가 언약 붙잡고 있으면은 보여주십니다. 분명히 보여주시는 그 첫 번째가 뭡니까? 지금까지 있었던 시공간 초월의 응답의 그 흐름. 지금까지 이런 일들이 벌어졌거든요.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를 확실히 믿고 알고 기도했던 이런 믿음의 선진들에게 나타났던 시공간 초월의 응답의 흐름들, 그 역사의 흐름들, 이런 흐름들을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모세 같은 경우에 여호와 하나님의 절대적인 언약을 갖다가 붙잡고 기도했는데 모세 같은 경우에 무슨 일이 어떻게 벌어졌습니까? 언약 붙잡고 기도하니까는요. 하나님의 역사가 시공간을 초월해서 이 일이 벌어지는데 10가지 기적들을 통해서 10가지 재앙이 애굽 땅에 그런 일들이 벌어졌지 않습니까? 홍해를 가르는 역사. 광야길 가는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리고 수많은 기적들을 일으켜요. 그리고 주변으로는 자연재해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마어마한 대적들이 숨어있지 않습니까? 그 모든 대적들의 숨통을 하나님이 조여버려요. 숨통을. 그러니까 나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여리고의 사람들이 다 왕부터 시작해 다 도망가 버려요. 미리 도망가 버려요. 소문 듣고. 소문 들었는데. 우리가 소문 듣고 뭐 이렇다 저렇다 남 비판하고 말하기를 갖다가 좋아하는 사람들인데 그런데 아예 왕부터 시작해가지고 위정자들과 정치꾼들과 이 군인들이요. 싹 다 도망가 버립니다.
다 도망갔다라는 그 얘기를 라합이 이 정탐꾼들에게 이제 분명하게 가나안 땅 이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광야 40년 지나면서 분명히 이 정탐꾼에게 스파이에게 얘기를 해주죠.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더 확신해서 가나안 정복하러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들어가놓고 450년이 흐르는 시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한민족에게 억눌림을 당하고 침탈을 당하고 침략을 당하고 고통을 받습니다. 그게 어딥니까? 블레셋입니다. 이 블레셋 시대를 완전히 도륙했던 인물이 두 인물이 나왔죠. 첫 번째는 사무엘이고 두 번째는 다윗입니다. 그렇죠? 이 두 인물이 나와가지고 하나님은 어마어마한 시공간 초월의 응답으로 역사를 하셨는데 사무엘 같은 경우에 그 특징이 다른 게 없습니다. 언약궤 옆에 아예 누워버렸어요. 제사장들은 잠자로 자기 침대에 자기 침소에 가는데 아예 이 사무엘은 언약궤 옆에 누웠더라. 다윗은 어떻습니까? 목동질을 하러 저기 <clears throat> 밖에 나가가지고 생활을 갖다 하는데 얼마나 양사방이 겁나겠습니까? 어린아이인데. 그런데 거기에서 목동으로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시공간 초월의 역사를 알고 그 응답을 미리 누렸던 것입니다. 앗수르와 아람 시대의 인물이었던 걸출한 인물이었던 엘리사 어떻습니까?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은 것이 아니라 은혜를 못 받으면은요, 양사방으로 전부 다 공격을 갖다가 다 받게 돼 있는데 은혜를 갖다가 제대로 알면은 그게 모든 것들이 전부 세상을 뒤바꾸는 문이라는 사실을 이 엘리사는 금방 캐치를 했던 것입니다. 엘리야를 보면서. 그러니까 나중에 엘리야가 너 뭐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렇게 물었을 때에 나는 여리고도 요단도 베델도 길갈도 필요 없고 거기에서 뭐 이렇게 선지학교 교장하는 거 그런 거 필요 없고 나에게 당신이 가지고 있는 영감의 갑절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시공간 초월의 역사와 능력을 알았던 거죠. 그러니까 영감의 갑절을 달라 그렇게 기도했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 흐름의 역사를 갖다가 보면은 바벨론 시대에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나 다니엘이나 이 세 청년과 다니엘을 보면은 우상 앞에 절을 하지 않겠다. 이것도 중요하지만은 죽는 줄 알고서도 하루 세 번씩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감사함으로 기도했다. 다니엘서 10장 10절에서 20절. 그치? 시공간 초월의 역사와 응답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걸 아는 자들에게 이 시공간 초월의 응답을 받도록 미리 모든 축복을, 능력을 준비해 놓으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세계복음화로 우리를 갖다가 불러내시는데 어떻게 불러내십니까? 우리의 가정과 가문을 통해서, 우리의 사업을 통해서 어떻게 하지요? 살려내는 것입니다. 살려내는 것입니다. 가정, 가문, 사업, 현장 모든 것을 살려내는 것입니다. 살려내면은 세계복음화로 연결이 되게 돼요. 그래서 제가 한 가지 기도를 갖다가 간절히 하는 중에 한 가지 탁 느낀 것이, 우리 교회를 위해서, 성도님들을 위해서 제가 9년 넘게 기도를 갖다가 계속 해오고 있지 않습니까? 탁 요즘에 느껴지는 것이, 아, 정말 하나님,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장로님들, 안수 집사님들과 또 우리 권사님과 우리 모든 집사님들, 우리 직분자들, 그리고 성도님들, 렘넌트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이 축복을 허락해 주십시오. 서밋의 축복을 허락해 주십시오. 서밋의 축복. 우리 남대문에서 장사하고 계시는, 우리 사업하고 계시는 김선희 장로님, 김진희 장로님, 하나님, 남대문에서 제일 사업 잘하는 서밋이 되게 해주십시오. 저는 옛날에 이전에는 이 간지러워서 이런 기도를 못 하겠더라고. 나 뜨겁더라고. 뭐 우리 교회 장로니까 이렇게 기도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어떤 생각이 드느냐? 확실히 시공간 초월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남대문에, 동대문에, 또 종로에, 그리고 하남에, 강동에, 석촌에, 저기 우리 김 장로님 일하고 있는 역전에, 또 우리 오 집사님의 경민대학에, 윤 집사님의 건대에, 배 집사님의 연성대학에, 우리 김 권사님의 이 코리안 심포니 이제 그 국립교향악단으로 이름 명칭이 바뀌었는데, 국립교향악단에 거기에 하나님이 증거를 주시되 서밋의 축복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이런 일들이 어디서 어떻게 벌어져야 되겠습니까? 우리 현장에서, 우리 현장에서. 세계복음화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어떻게 축복하시느냐? 서밋으로, 최고 가는 전문가로 하나님은 그렇게 축복하실 것이다.
그래서 정답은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시공간 초월의 역사와 축복, 그 능력의 역사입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갖다가 제대로 체험하지 못하면은 우리는 불신자처럼 살아야 되거든요. 어쩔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불신자보다 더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왜? 밟히니까. 이중고, 삼중고를 갖다가 계속 겪어야 됩니다. 그래서 절대로 여기서 이제 끝내고 우리가 속지 말자. 이런 일 저런 일 핑계거리 많은 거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시공간 초월의 축복과 능력을 체험하라는 것이지, 이게 진짜 응답인 것이죠. 문제는 응답이다. 문제는 단순한 기회가 아니라 문제는 응답이다. 어려움도 응답이다. 왜냐? 시공간 초월의 역사와 축복과 능력을 체험하라는 것입니다. 이 응답이 우리에게 지금 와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거 말고 지금 이 시간 그 흐름이 내게 올 수 있도록 뭐만 하면 되겠습니까? 시공간 초월의 시간을 가지라. 지금 이 시간, 지금 이 시간 시공간 초월의 시간을 가지라. 지금 이 시간이 그 흐름이 내게 오는 가장 귀중한 축복의 시간인데, 이 시간이, 이 시공간 초월의 시간이 나에게 올 수 있도록 베드로처럼, 피장시몬처럼, 고넬료처럼 내가 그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고넬료로 종이 오는 거 보여주셨거든요. 그러니까 가라. 그런 일들이 벌어져요. 피장 시몬 같은 경우는 이 일을 위해서 준비된 중직자 아닙니다. 완전 그리스도로 담나고 복음 증거하기 위해서 피장 시몬에는 가죽 장사하는 사람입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가죽 장사하는 사람. 그래서 어째서 이게 베드로가 피장 시몬의 집에 머물고 있을 때에 고넬료하고 하나님이 다 연결시켰을까? 고넬료는 이탈리아 특수부대 백부장입니다. 특수부대. 그러니까 신분 자체가 굉장한 인물입니다. 그냥 단순한 군인이 아니에요. 백부장인데도 다른 백부장하고 다른 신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고위직과 연결이 되는 사람. 피장이지만은 가죽 장사하는 한낱 가죽 장사가 아니라 고급 인력들을 상대하는 피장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요 집에 베드로가 딱 머물고 있을 때에 완전 복음으로 담난 중직자였던 피장 시몬의 집에 머무르고 기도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은 고넬료를 보여주신 거예요. 흡사 사도행전 16장 1절에서 10절에 아시아의 문을 다 막고 마게도냐 사람 하나를 갖다가 보여주면서 마게도냐로 하나님이 가기를 바울에게 재촉했던 것처럼, 그렇게 기도하다가 그렇게 그 흐름을 갖다 딱 보고 깨달았던 것처럼 이 베드로에게 피장 시몬의 기도 속에 고넬료와 다 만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합니까? 여기에 성령의 임재의 역사가 나타났다. 자, 거기에다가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 미래와 연결된, 미래와. 어떻게 미래와 연결된? 시공간 초월의 역사는 한순간에 지금 오늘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미래와 연결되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무슨 일이 어떻게 또 일어날지 알 수가 없는, 이 보좌의 축복이 우리 속에 임하고 나타나게 되면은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고 그 축복이 누려지고 있으면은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미래로 연결되어지게 돼 있는데 바울에게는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사도행전 19장 21절, 사도행전 23장 11절에 로마에서도 증거해야 될 것이다. 27장 24절에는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미래로 다 연결된, 그렇죠? 우리가 정말로 한다 그냥 기도하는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 우리 속에 이 보좌의 축복이 누려지는 기도를 하고 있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축복의 누림 이 속에 우리가 있으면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분명하게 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우리는 뭐 하면 됩니까? 내가 하는 기도가 작은 기도가 아니다라는, 내가 하는 작은 기도처럼 보이는 이 기도가 시공간을 초월하여 세상을 움직이고 세계를 움직이고 1% 되는 사람들을 움직이는 그런 기도가 가능하다. 고넬료는 작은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러나 고넬료를 살린 작은 헌신이 로마 복음화로 연결되었습니다. 그래서 내 속에서부터 이 망대를 만드는 기도를 시작하자. 창세기 13장 18절에 아브라함이 이 기도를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하나님은 역사하기 시작했다. 그럼 우리가 영적인 중무장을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중무장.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2절의 말씀처럼 영적인 무장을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무장. 구원의 투구도 쓰고, 그렇죠? 이 보호막을 갖다 탁 하고, 허리띠도, 말씀의 허리띠도 졸라매고, 복음의 신발도 예비된 거 탁 신고, 방패도 믿음의 방패를 탁 가지고, 말씀의 검도 탁 들고, 이렇게 영적인 상태가 우리에게 정확하게 쌓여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가진 힘을 가지고서 사탄과 재앙과 지옥 권세 꺾어버리는, 흑암의 세력을 꺾어버리는, 어떻게 말입니까? 우리의 믿음을 이기게 만들어 가시는 것이다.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이 중요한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 속에 직접적으로 나타나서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그대로 벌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속에 지금 이 시간 보좌의 축복과 능력이 나타나게 해주시옵시고 하나님 나라 임하는 그 축복과 능력이 우리에게 누려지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반드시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우리 모든 현장에서 우리 모든 걸음 가운데에서 일어나는 것을 목도하는 하나님의 축복이 남은 한 주간과 또 다음 주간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